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
오늘 이제 그 한필 가족들 관련해 갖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뭐 대부분 이제 한필 가족들 중에는 이제 정식으로 이제 혼인을 해서 그 한국에도 이제 호적에 가족들을 다 올리고 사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제 혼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필리핀에서 같이 이제 그 필리핀에서만 이제 결혼하고 아니면 동거를 하고 살다가 이제 자녀가 태어나면, 이 많은 분들이 이제 자녀가 이제 한국에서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이제 고민하고 뭐 거기에 대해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필리핀에서 이제 필리핀 여성들도 이제 한국 사람하고 살면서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애들이 이제 한국 국적을 갖기를 원하는 부모들이 또 많을 거고. 그런데 이제 대부분 이제 젊은 분들은 뭐 한국에서도 결혼도 하고 또 한국 호적의 아이들도 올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애들이 이제 한국 여권도 갖고 한국도 자주 왔다 갔다 하고 그런 경우가 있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계속 관계가 좋아서 뭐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 있겠지만, 만약에 문제가 돼 갖고 요 근래 이제 그런 케이스가 잘 지내다가 이제 갑자기 이렇게 안 좋은 경우로 떨어져 버리는 경우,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여권을 갖고 있다고 그래도 아버지의 도움이 없으면 한국 국적을 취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8세가 되면 이제 3월 30일 전까지 국적을, 그전에는 이제 두알 국적으로 필리핀 국적도 갖고 있고 한국 국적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제 18세가 됐을 때 한국에는 이제 두 가지 이제 그 국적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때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때 예를 들어서 이제 부모와 같이 사는 경우, 뭐 아버지하고 같이 사는 경우는 아버지가 모든 서류도 만들고 해가지고 큰 문제가 없지만 떨어져 있다, 뭐 아버지하고 같이 있지 않다, 이러면 이제 그 서류를 만들고 서류를 접수하고 하는 과정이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이제 뭐 22세가 되면 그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남자는 이제 군대를 가기 위해서 의무적으로 군대를 가야 되고, 여자들은 22세 전에 한국에서는 국적 선택을 안 하면 자동으로 이제 내가 이제 한국 여권도 갖고 있고 다 하다고 해도 이제 국적을 상실합니다. 자동 상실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필리핀에 우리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다. 우리 애는 이제 한국 애다. 그리고 한국에 왔다 갔다 했다. 한국 여권도 있다. 그렇지만 이제 22세가 됐을 때 아버지가 서류가 다 들어가지 않고 지원을 안 해줬을 때, 국적은 이제 자동으로 상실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한국의 호적에 안 올라가 있다고 해도 여기서 이제 또 애를 놓고 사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이제 또 내 자식이니까 얘를 이제 한국 국적을 만들어 줘야 되겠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 어떤 경우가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는지는 뭐 혼인신고 전에 아이가 국적은 아직 필리핀이고, 다만 그 우리 국적을 만들어 주려는 것은 이제 법무부의 국적 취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려면 이제 아버지가 이제 DNA 검사를 해서 서류를 제출해야 이제 국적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필리핀에서 태어난 이제 아이라고 해도 아버지가 적극적으로 그 아이한테 신경을 쓰고 해야 아이가 이제 한국 국적을 취득을 하는 거지. 아이가 그냥 이래 뭐 끝까지 이제 좋은 케이스로 행복하게 살고 하는 사람들은 무난하게 이제 모든 그런 절차를 다 밟겠지만, 그렇지 못한 케이스, 예를 들어서 이제 불화가 있다. 그리고 이제 애를 건사를 하기가 좀 힘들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남자가 좀 신경을 안 쓴다. 이러면 얘들은 이제 100% 필리핀 애가 되는 겁니다. 자동으로 한국 국적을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근래에 이제 그 한국 사람하고 이제 필리핀 사람하고 이렇게 좀 이슈가 있었죠. 이슈가 좀 이래 좀 케이스가 있었는데, 그쪽에서도 가장 걱정하는 게 아이들이 이제 국적을 상실할 수 있다.
아버지의 도움이 없으면 그거를 가장 두려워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한 바퀴 돌아가고 그쪽에서 이렇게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이제 질문을 해왔고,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도 연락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필리핀에서 연락이 오는 한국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 연락 와갖고 한국에서 이제 정식으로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이제 필리핀에서 애가 생겼다. 근데 이 애를 이제 한국으로 데리고 가고 싶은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거는 뭐 아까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인지신고를 진행하셔가지고 DNA 검사를 받아가지고 그걸 이제 법무부에 제출해서 이 아이가 내 아이다 라는 걸 이제 인정받으면 이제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죠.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 국적이 이제 영원한 건 아닙니다. 뭐 한국 여권이 있다고 해서 영원한 게 아니고, 뭐 일단은 이제 저게 내 자식이고 뭐 필리핀 여성하고 뭐 사이에서 뭐 안 좋은 상황이 있더라도 뭐 내 자식인데 내가 내 자식들은 이제 한국 국적을 취득하도록 끝까지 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은 끝까지 좀 신경을 써줘야 된다. 안 그러면 어느 순간 한국에서 이제 자동 국적 포기가 된다. 상실되는 거죠. 제가 이제 설명은 뭐 이렇게 하는데 좀 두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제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 자세히 읽어 보시면 뭐 아무래도 좀 쉽게 이제 국적 취득하는 과정이 어떤지에 대해서 알 수 있지 않을까 뭐 생각되고, 근데 제가 뭐 100번 이래 설명 하나 한들 뭐 서류 한번 보면 되는데, 근데 그 서류를 어디서 봐야 될지도 모르는 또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또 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서 봐야 되는지 그 링크를 제가 걸어 놓겠습니다.